네, 제대로 소문난 교회, 제대로 소문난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주위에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소문난 교회들이 있습니다. 어느 교회는 목사님이 너무 설교를 잘해서 유명한 교회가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청년들이 많이 모여서 청년들 많이 모이기로 유명한 교회, 주일학교 사역을 잘해서 유명한 교회, 전도를 잘해서 유명한 교회, 선교를 잘해서 유명한 교회, 또 찬양 예배를 잘해서 유명한 교회, 또 이 교회는 기도로 유명한 교회, 또 제자 훈련으로 유명한 교회, 구제를 많이 해서 유명한 교회 등등의 교회를 알리는 그런 특징적인 소문이 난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소문난 교회도 있지만 또 이름만 들어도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싸우기로 유명한 교회, 목회자가 오래 버티지 못하는 것으로 유명한 교회 등등 이런 이미지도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비단 교회 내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이런 교회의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 이미지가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또 이걸 이용해서 더 교회를 이미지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오늘 상황에 있습니다. 언론들이 교회를 먹잇감 삼아서 악의적인 보도를 많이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좋은 이미지로 좋은 소문나는 교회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듣기에도 그 교회 이름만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아, 잘하고 있구나, 이 땅에 저런 교회들이 있어서 정말 이 땅이 이렇게 유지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기를, 대흥교회도 참 그런 소문이 지역에 잘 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당시 주변 지역에 좋은 소문이 난 교회입니다. 1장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네, 마게도냐, 아가야 그 주변 지금의 그리스 지역입니다. 이쪽에 그 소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소문이 잘 퍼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볼 때 뭐 딱히 더 할 말도 없고 정말 잘하고 있는 그런 좋은 소문이 난 교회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울 때, 전도할 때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거기에 있던 회당에서 3주 동안 말씀을 전했는데 그 지역에 있던 유대인들이 반대를 하고 공격을 한 것입니다. 그것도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질 안 좋은 사람들, 깡패들 선동해가지고 공격했고 잡아내려 했습니다. 다행히 바울은 죽음을 피하고 다른 곳으로 급히 피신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는 3주밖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떠나오게 되었는데 얼마나 바울 마음에 염려, 근심이 많겠습니까? 그래도 복음 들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내가 더 케어하지 못하고 이게 떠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급히 떠나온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그렇게 핍박하던 유대인들과 나쁜 사람들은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이들이 믿음을 잘 지킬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염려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렇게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떠나왔는데 뜻밖에도 4개월, 5개월이 지난 후에 이 바울이 고린도에 가 있을 때 그 데살로니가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들으니까 너무너무 감동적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바로 섰을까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펜을 들었습니다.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의 상황들을 더 조금이라도 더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그래서 처음 펜을 쓸 때 인사말이 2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통상 다른 지역에 편지를 보낼 때 거기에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니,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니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근데 바울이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이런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 성도들의 모습과 삶 속에서 너희 전부로 말미암아. 성도의 숫자가 얼마까지 늘어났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는 이제 개척된 지 5개월도 안 된 그런 교회입니다. 바울이 편지를 쓰는 시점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지금 현재 목회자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모든 성도들이 잘 훈련되고 잘 헌신되고 믿음 안에 잘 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잘 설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첫 번째는 핍박이 심한 지역이었습니다. 핍박이 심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기로 결심하는 것부터 자체가 참 이렇게 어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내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를 믿을 거야 라고 하는 대단한 각오로 예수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믿음이 기반이 되어서 그들이 그 뒤에 닥쳐오는 어려움이 와도 너끈히 이길 수 있는, 그러면서 순전한 믿음으로 그렇게 설 수 있는 배경이 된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리더들, 지도자들이 확신 있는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부터 이 바울과 그 실라, 디모데, 이 바울의 일행은 이전에 빌립보에서도 고난을 겪었고 또 데살로니가 와서도 많은 고난을 겪으면서 그런 와중에 이 확신 있는 복음, 그것을 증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5절에 보시면 우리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그래 전해졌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건강하게 또 고난 중에도 이렇게 큰 역사를 이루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성도들이 소문이 난 특징이 세 가지 정도가 3절 말씀에 나오는데 어떤 것인지 이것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1장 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 이것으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런 모습으로, 이러한 삶의 모습들이 우리에게 많이 많이 나타나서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교회, 또 세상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또 많은 교회들의 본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역사, 이들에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믿음의 역사라고 하면 믿음 안에서 뭔가를 막 행하는 그런 일들, 많은 사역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볼 때 어떤 주어진 일이나 해야 될 것들을 정말 적극적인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막 이것저것 해서 안 될 것 같은 일들도 막 해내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이 믿음의 역사의 근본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믿음의 행동을 취하기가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데 저것을 붙잡고 나아가기가 참 어렵지 않습니까? 믿음의 역사에서 이 믿음이 어디서부터 와야 되는가, 또 어디서 믿음이 올 것인가 하는 그것입니다. 믿음이 내 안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내가 믿음을 취하려고 해도 그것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믿음이 일어나야 주어진 말씀 앞에서도 순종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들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아, 나 믿음 있어, 내 저거 해볼 거야 라고 인간적으로 덤벼들다가 조금 하다가 지칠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그것이 마무리되지 못하고 좋지 않은 결과로 마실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엇인가? 믿음을 어떻게 가져야 될 것인가? 이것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믿음은 위로부터 부어지는 것입니다. 은혜가 부어지고 성령이 부어져서 내 안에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는 기도를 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 우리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그 믿음이 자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이 내 마음에 역사하실 때 비로소 내 안에 믿음이 채워지게 되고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계속 계속 기도합시다. 기도하는 이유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 안에 믿음이 채워지도록, 자라도록, 그렇게 해서 주님의 일들을 바라볼 때 내 의지, 인간의 의지력, 그런 것을 넘어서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힘을 가지고 주님의 일들을 펼쳐가고 또 주님의 도우심으로 그 일들을 이뤄내고 이런 일들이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대흥교회 많은 일들이 이렇게 진행되어 온 줄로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걸 어떻게 하노, 저걸 어떻게 하노 하지만 그 힘이 어디서 오느냐? 그 인간의 계획이나 의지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믿음을 주실 때 길이 막혀도 아, 주님이 하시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은 인간의 어떤 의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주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때 그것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난관을 겪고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또 교회를 하면서도 헉헉거리고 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믿음을 채워주시면 그 믿음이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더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사랑의 수고. 사랑으로, 교회 성도들이 정말 사랑으로 여러 수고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수고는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정말로 관계 속에서 사랑의 관계를 맺게 되면 역경이 와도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굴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섬길 수 있습니다. 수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수고의 관계는, 수고는 관계의 문제입니다. 네, 저 사람과 나와 어떤 관계인가? 로마서 5장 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다 그랬습니다. 사도들의 마음에, 바울의 마음에 사랑이 부어졌습니다. 그것이 성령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수고할 수 있는, 기꺼이 수고할 수 있는 그 힘이, 이것 또한 위로부터 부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각 사람 심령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마음에 부어지면 주를 위해서 무엇을 한들 수고롭겠습니까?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채워지면. 우리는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 채워져 버리면 어떤 일이라도, 심지어 내 목숨이라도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는 그 힘이 사랑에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관계가 틀어지면 더 이상 수고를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열심히 섬겨주고 수고했다가 그 사람하고 관계가 좀 틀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수고를 하기가 싫어집니다. 내가 왜 해야 돼? 마음의 힘이 떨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을 향하다, 하나님 일을 하다가 시험 들어서 마치는 사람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믿음에 금이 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뭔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죄가 침투해 와서 하나님과의 그 선명하던 관계가 틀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헌신 또한 힘들어지게 되고 이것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사랑의 수고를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사랑의 관계. 여러분, 주님과의 나와의 끈끈한 진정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죄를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죄가 침투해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러면 죄가 들어오면 하나님과 관계 자체가 껄끄러워집니다. 관계가 단절됩니다. 우리 청년들이, 디모데 청년들이 또 바울 청년들이 주를 향해서 즐거이 헌신하는 청년이 되려면 죄를 끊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죄를 끊으면 하나님 앞에서 막힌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주를 위해 무엇이라도 다 할 수 있는, 목숨 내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주의 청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 주를 위해 사랑의 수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성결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은혜 안에서 우리 죄를 이겨내고 거룩하고 정결하게, 그리고 성령 안에서 주의 사랑이 내 마음에 막 부어지는 그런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에 기도하실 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어져서 아, 주를 위해서 내 것을 드리는 것이 전혀 아깝지 않고 열심히 사랑의 수고를 하고 또 주님이 맡기신 우리 귀한 영혼들을 위한 수고도 절대 수고스럽지 않습니다. 기꺼이 사랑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소망의 인내입니다. 인내라는 말, 헬라어로 휘포모네, 이것은 확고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내, 어떤 환경에서도 확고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 잘 견딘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핍박이 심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핍박 속에서 견디고 견디다 보니 더 이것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는 그 계기가 무엇이냐? 흔들릴 때, 바람이 와서 비바람이 와서 가지를 위를 흔들면 뽑힐까 염려되니까 계속 뿌리를 밑으로 내립니다. 그렇게 하면서 더 견고히 견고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핍박이 올 때 더 안전한 곳으로 뿌리를 내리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소망. 우리의 소망이 어디입니까? 예. 결국에 우리의 마지막 소망은 하늘나라 아닙니까? 하늘나라, 영생. 이것을 향해서 우리가 더 초점을 맞추고 집중해 들어갑니다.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때 여러분 돈을 붙잡습니까? 믿음이 흔들릴 때 사람을 찾습니까? 믿음이 흔들리고 모든 것이 흔들릴 때 결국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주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주님을 향한 믿음이 더 선명해지고 집중해서 가다 보면 오히려 이런 환난과 이런 것들이 믿음을 더 견고하게, 더 인내하는 사람으로 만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를 이렇게 흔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사람, 핍박 중에 있는 성도들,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은 더 확실한 소망을 붙잡게 됩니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네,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장차 나타날 영광, 이 영광을 바라볼 때 이겨낼 수 있는, 견딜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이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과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어떤 정말 이렇게 극심한 핍박 이런 상황은 있지 않은데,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우리 저마다의 힘들고 고달프고 또 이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환경과 여건 속에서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그 힘, 그것은 바로 주님 앞에 서는 그날, 또 주님 앞에 설 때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 하늘나라 천국, 이것들을 결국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잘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수고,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열심히 하면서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우리가 이런 인내해야 될 상황은 사역 가운데서, 주를 향한 사역과 수고 가운데서 우리가 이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얼마나 수고했습니까? 또 얼마나 많은 인격적 공격을 받고 또 위협적인 핍박을 받으면서 그 삶을 견뎌갔습니까? 우리의 삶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정말 믿음의 역사가 나타날 때, 사랑의 수고가 나타날 때, 소망의 인내까지 나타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준 사명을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대흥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적으로 그냥 편하게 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음 전하는, 사람 영혼 살리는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또 때로는 힘들 때 인내해가면서 그렇게 달려가는 데살로니가 같은 교회와 같은 그런 대흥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는 나입니다. 네가 교회가 아닙니다. 니는 수고하고 나는 안 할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을 돌아보시며 나는 너무 지금 세상에 마음이 다 빠져있지 않습니까? 내 일에, 내 사업에. 그래서 대흥교회를 통해서 펼쳐가신 하나님의 일들, 사역들, 그 일에 나는 마음이 좀 빠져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신 목적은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제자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사람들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그것이 사도 바울의 목적이었고 또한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목회자 편신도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이 사명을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는 이 비전과 이 목적을 가지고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 일을 하면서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대흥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그 성도 모두가 저렇게 복음 위에 살아가는구나, 저렇게 제자로 살아가는구나, 그렇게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대흥교회 성도라는 이름만 딱 나와도 아, 저거는, 저 교회는, 저 성도는 인정할 만해, 그런 멋진 소문이 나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땅의 많은 교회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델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에 집중하는 이유는 그 모든 에너지를 위로부터 공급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과 동행하면서 주님 귀한 일들을 인내하며 주님 오시는 날까지 끝까지 잘 감당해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대흥교회 성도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